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Fakepedia. 다들 산타클로스 아시죠? 저도 선물 받을 때만 되면 그렇게 기다려졌는데 여튼 이 산타가 왜 굴뚝으로 다니게 되었는지 아십니까? 바로 산타의 트라우마 때문인데요. 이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줄 구라 취재원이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. 바로 보시죠.
안녕하십니까? 지금 현장은 산타와 함께 선물을 배달하기 직전입니다. 왜 굴뚝으로 다니는지 산타와 함께 침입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아니 산타 형 왜 굴뚝으로 간다는 거야? 정문으로 가면 얼마나 편해?
안 돼. 거긴 그냥 절대 안 돼.
아, 왜 안 되는데 저번에 개가 한 번 짖었다고 아직 그러는 거야?
얼마나 수치스러운데. 난 매년 굴뚝으로만 다녀.
쪼울? 산타 쫄았네. 나 혼자 간다 그럼.
하, 걸리면 네가 다 책임져라. 좀 조용히 문 열어봐.
형 말이 너무 많다. 잠깐만. 됐어. 문 열렸다. 산타 형 이 소리 뭐야?
야, 튀어.
이거 주거 침입인 거 아시죠?
죄송합니다. 산타 형이 하자고 해서.
야, 너, 너가 다 책임진다며. 앞으로 굴뚝으로만 다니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저희는 오늘 한 가지 교훈을 얻었습니다. 산타가 굴뚝으로 다니는 이유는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개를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산타들이 조용히 굴뚝을 오르고 있습니다. 이상 구라였습니다.
네, 산타가 왜 굴뚝으로 다니는지 잘 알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Fakepedia.